층수별로 남아있을 때 원하는 층수 골라 잡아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의 솔프로입니다. 자, 드디어 인천 중구, 인천 밑에 쪽, 인천 서쪽 지역에도 포룸 신축 현장이 떴습니다.
새가 서쪽에서 떴나요?
해가 서쪽에서 떴나? 이쪽에는 이런 웅장한 포룸 현장이 없었거든요.
그쵸.
면적 정말 잘 뽑아놓은 멋진 포룸 현장이 드디어 인천에 상륙했습니다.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총 1개동 20층에 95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는 당연히 100% 빵빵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에서 오션뷰를 만끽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채광도 너무 좋고 창이 굉장히 많은 집이라서 채광 자체가 많이 들어오고 집이 정말 밝습니다.
네.
자, 근데 이 포룸 현장이 가격이 비싸다고 하면은 솔프로가 안 나와 봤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제가 딱 소문을 들었더니 분양가가 너무 저렴한 거예요.
오.
우리가 포룸 하면 지금까지 인천 지역에서 분양가가 아무리 못해도 3억 중반, 뭐 후반, 그리고 면적 좀 어거지로 뽑아놓은 포룸이 뭐 한 3억 초반, 요 정도가 정상적인 시세였거든요.
네. 응. 응. 네.
여긴 지금 저층 기준으로 2억 7,300만 원부터 포룸이 시작합니다.
와.
그리고 이런 구조의 집에서 방 하나 빠졌어.
네.
딱 여기서 면적은 거의 차이가 없는데 방 하나 딱 빠졌어.
네. 네.
그러면 2억 4천만 원대로 진행시켜.
아, 진행시켜. 네.
이러니까 맥아더 장군님이 인천에 상륙을 한 거예요.
그렇죠.
다른 데로 안 가고.
어, 어.
집이 이렇게 좋으니까. 근데 또 저렴하니까.
아.
집 정말 잘 나왔고요. 포룸 현장 얼마나 잘 나왔는지는 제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여기가 집만 좋은 게 아니에요. 위치도 좋아. 또 집 바로 앞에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도보 한 4분 거리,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죠.
네.
길 건너면 대학병원 있죠. 옆으로 살짝 빠지면은 큰 대형마트, 이마트 있죠. 뒤로 살짝 눈 돌리면은 재래시장도 웅장하게 있죠.
음.
없는 거 없이 다 있고요. 차로도 왔다 갔다 하기 정말 편하게 경인고속도로도 가깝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살기 좋은 동네에 멋진 포룸 만들어 놨으니까 솔프로랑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서 관심 있다 하시면 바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네.
먼저 연락 주신 분이 원하는 호수와 원하는 층수를 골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솔프로랑 전실부터 보시죠. 멋진 벤치 시공이 되어져 있는 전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밑에 단차 시공이 되어져 있거든요.
그렇죠.
길쭉한데 이쪽으로 단차 시공 만들어놔서 외부 먼지가 안쪽으로 유입되지 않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와, 길쭉하고 벤치 시공에 거울 시공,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5칸. 멋진 전실이고요.
음.
지금 현재는 중문이 달려져 있지 않은데 추후에 중문은 달아드릴 예정입니다.
네.
정말 이쁘게 들어갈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안쪽으로 한번 모셔볼게요.
와, 전실부터 그냥 포룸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쭉 길다란 복도 형태를 가지고 주방, 거실, 멀리 안방이 있는데요.
네.
이 지금 통로 쪽에다가 메인 욕실과 방 3개를 몰아놨습니다.
오.
방 3개와 욕실 한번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네.
오른쪽으로 바로 꺾자마자 그냥 우리 4, 3, 2, 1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4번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4번 방 창도 큼직하게 나와 있는 방이고요. 우리 집 4번 방은 2980에 2710이 나옵니다.
크다.
9자에 10자 나오니까요.
아.
장도 넣으려고 하면 충분히 길쭉하게 붙박이장 넣으실 수 있고요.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방이 4개니까 호다닥 호다닥 보여드려 볼게요.
네.
그리고 건너편으로 해서 우리 집 욕실 나오게 되는데요. 욕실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 넉넉해요. 샤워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겠고 안쪽으로 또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현재 수납장과 거울은 달려져 있지 않은데요. 달아드릴 겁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추후에 다 설치가 될 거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복도 앞쪽으로 있는 3번 방과 2번 방을 보여드릴 건데 중간에 이렇게 액자도 걸 수 있을 정도로 널찍한 사이즈의 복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쪽 방이 조금 더 작은 걸로 봐서 그냥 여기를 3번 방이라고 일단 칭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4번 방이 돼야 맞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뭐 어떤 방이든 뭔 상관입니까? 다 내 집인데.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는 2220에 2670이 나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이쪽으로 좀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침대랑 프레임이 딱 들어갑니다.
그렇죠.
매트리스가 보통 2m 규격이니까 프레임까지 딱 들어가고 요만큼 공간 남는 데다가 책상 같은 거 놓으실 수가 있고 아니면 수납장 같은 거 놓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침실로만 쓰신다고 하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딱 침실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니면은 아예 각 방 널찍한 방들을 침실로 쓰시고 여긴 아예 드레스룸으로 시스템 행거를 쭉 해서 한 20자를 둘러버리세요.
어. 괜찮다.
그러면 완전 옷방으로 여기다가 전실 거울 하나 세우고 드레스룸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건너편에 있는 2번 방 보여드릴게요.
온 가족이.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방이 많으면 뭐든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아까 첫 번째 봤던 방이랑 이 방이랑은 느낌이 약간 비슷하죠.
네.
전체적으로 좀 큼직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2720에 여긴 3000 나오네요.
어.
10자가 나오니까 여기도 붙박이장 넣을 수가 있고 저 방을 드레스룸으로 아예 꾸며버리겠다 하면은 여긴 뭐 아들 방, 저쪽 방은 딸 방, 아니면 뭐 첫째 형 방, 여기 둘째, 뭐 이렇게 방을 다 나눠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방 사이즈는 워낙 널찍하니까요. 어떻게 쓰시든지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 복도 기준으로 안쪽에 있는 이쪽에 방을 다 보셨고요. 주방 공간 넘어갈 건데 주방 공간 넘어가는 자리도 이렇게 깨알같이 죽지 말라고 이 공간에다가 수납장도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 색깔 너무 이쁘다.
야, 주방 톤 너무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포카리 스웨트예요?
포카리 스웨트? 약간 지중해 톤의 색깔로 맞춰놨고요.
네. 네.
화이트에 약간 푸르딩딩한 색깔, 정확히 이걸 무슨 색깔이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네.
약간 푸르딩딩한 색깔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색깔 되게 좋다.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주방 구조를 일단 가지고 있고요. 디귿자의 단차 시공을 해놓은 조리대 겸 식탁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여섯 분 충분히 식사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거위목 수전이 있는 싱크볼 뒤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뽑아놨어요.
음.
주방창도 크게 뽑아놨기 때문에 요리하시거나 할 때 환기하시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 3구에 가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후드는 안쪽에 들어있습니다.
딸깍. 자, 그리고 이 가스레인지가 싫으시면은 인덕션 하이라이트를 교체하시고요.
음. 그럼요.
냉장고 자리도 워낙 널찍하게 나와 있으니까 3도어 냉장고나 양문형 냉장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 모두 넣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다 죽는 공간인데 장을 만들어 놨거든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그것 때문에 불만이 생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 식탁 자리 아래로도 이렇게 홈을 파놔서 무릎 다 넣고 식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불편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정말 잘 만들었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집 1번 방으로 들어올 건데요.
네.
1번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음.
사이즈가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많거든요.
맞아요.
자, 천장으로 보시면은 일단 에어컨 LG 휘센 제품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사이즈는 3300에 이쪽으로는 3285 나오네요.
어,
거의 11자 11자 나올 정도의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 안쪽으로 큼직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냉수, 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철문 안쪽으로 해서 실외기실 겸 보일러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 해도 잘 드네, 아주.
해도 굉장히 잘 들고요. 이 반대쪽으로 또 살짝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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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해주시면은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요게 대략적으로 한 18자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쫙 두르면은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의 시스템 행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러네요. 좋네요.
공간이 여기다가 드레스룸 공간으로. 그러니까 우리 집 포룸이잖아요.
음. 네.
방을 만약에 다 따로 써야 된다 하면은 여기 이제 뭐 부모님 방, 딸 방, 아들 방, 그리고 드레스룸 하나 하시던지, 아니면 자녀가 셋이다.
음. 네.
방 하나씩 각자 다 줘버려. 그래도 괜찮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붙박이장도 방에 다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되니까 전혀 공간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원체 큼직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 해서 우리 집 세컨 욕실. 세컨 욕실 같은 경우에는 메인 욕실보다는 작아졌지만 용변 보시고 샤워하시는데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 나오니까요. 여기 알차게 활용하시고, 지금 뭔가 좀 텅텅 빈 느낌이 날 수 있는데요. 요건 다 들어갈 거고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아치형으로 뽑아놓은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렇죠.
자, 이제 거실로 한번 다시 나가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 거실로 다시 나왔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3850으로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천장으로 보시면은 LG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공기순환기가 통로부터 주방, 거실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네.
환기가 좀 어려운 날씨에도 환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포룸인데도 불구하고 거실 사이즈 넉넉해서 여기 여러 분 몰려 있어도 복잡하지 않게 널찍하게 거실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명절 때 좋겠다.
너무 좋죠.
아,
방 4개니까 방 하나 누구 내주기도 좋고.
그렇죠.
이 정도 사이즈의 포룸 가지고 있는 현장 인천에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일단 이 근처 지역엔 유일하고요.
네.
이 정도 분양가에 이 정도 구조 가지고 있으면 정말 히트인 것 같으니까 이 구조 층수별로 남아있을 때 원하는 층수 골라 잡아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양가는 저층 기준으로 2억 7천만 원대부터 4룸 기준으로 2억 7천만 원대부터 진행이 가능하고 고층으로 올라오시면 3억 초반 정도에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네.
빨리빨리 전화 주시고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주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실 한 2, 3천만 원 정도면 진행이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화 한 통 주세요. 저 지금 이런 조건인데요, 솔프로님. 제가 입주금 요 정도면은 진행이 가능할까요? 전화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진행이 가능하겠다, 이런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멋진 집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